소방서에서 일하는 동생 이야기입니다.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네요. 의무소방으로 소방서에서 복무하고 있는 제 동생이 겪은 이야기입니다. 이거 군 생활을 의무소방으로도 할 수 있나 봐요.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겨울 소방서로 다급한 전화가 전화 왔습니다. 따르르릉, 여보세요?
여보세요. 우리 영감이 쓰러졌어요. 이게 몸에 뭔 일이래 이게 정신을 못 차리네. 여기 좀 빨리 좀 와주시겠어요?
다급하게 소방관들이 출동하여서 집에 도착했는데 할아버지께서는 생각보다 괜찮으셨어요. 정신도 말짱하셨고 건강해 보이셨어요. 그래도 쓰러, 쓰러지셨다니까 우선 들것으로 할아버지를 옮기려는데 갑자기 할머니가
저기 영정사진 챙겨가야 할까요?
아유, 웃으면 안 되는데. 아유, 예.
아이고. 뭐야 이게. 제 동생은 소방서에서 근무하면서 영정사진부터 챙기는 사람은 처음 봤대요.
아니 이거 영정사진을 챙겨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어 아, 아니요 할머니, 그러실 정도는 아닌 것 같...
아니에요. 영정사진을 챙겨야겠네. 아니 영정사진이 어디 있지?
그리고 막 찾기 시작했대요. 그러자 할아버지가 그거 나 죽고 내일 아침에 챙겨도 돼.
그런가? 그럼 영감 죽고 내일 챙겨야겠네.
여기까지도 당황스러운데 할아버지 다음 말씀이 더 가관이었대요. 꼭 장례식장이 딸린 병원으로 가줘. 장례식장 딸린 데로 가야 두 번 왔다 갔다 안 해.
아우, 슬프다 슬퍼.
어 그래요. 장례식장 딸린 대로 갈게요. 영정사진 어디다 놨더라?
그렇게 할아버지는 구급차에 실려갔지만 멀쩡히 회복하시고 바로 다음 날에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
아, 다행이네요. 예.
아유, 웃긴다.
아유.
사연.
진품.